부처님께 귀의하고 법에 귀의하며 스님들께 귀의하였다. 부처님을 의심하지 않고 법을 의심하지 않으며 스님들을 의심하지 않았다. 부처님께 마음을 다하고 법에 대하여 마음을 다하며 스님들에 대하여 마음을 다하였다. 그리하여 마침내 등각에 뛰어난 경지에 나아갔으나 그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형상들을 볼 수 없었다. 그때 걸쇠마가 석가 종족이 여래를 한마음으로 생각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부처님 세존이시여, 지혜의 횃불과 같은 다라니로 광명을 놓으시는 분께 머리 숙여 절하옵니다. 선서이시며 대비하신 분께 귀명하오니 저를 보호하여 생각하시고 거두어 주셔서 저의 눈이 청정하게 하소서. 그때 세존께서 세간의 귀와 눈을 초월하셔서 천의로 들으시고 천안으로 보셨다.